이게 근데 너무 멀다. 구장이 넓어?
어, 원래 넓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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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찍어야 될 것 같아. 앉으면 각도가 안 나와. 어.
민성이 커버 좋아.
좀 앞으로 가서 찍어야겠다. 사람들이 걸리니까.
지현아, 급하게 하지 마.
감독님 때문에 안 하다.
건영아, 건영아, 더 차분하게 해도 돼. 알았어? 저 사이드 벌려줘. 연호 안 움직일 거야. 민성아, 더 올라가 줘야지 여기서.
어제 너무 좋았던 거야. 거기가.
자, 재우 뛰어, 재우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아빠부터 해, 아빠부터 해. 거기서부터 해.
좋아.
자, 민성이 차봐. 지현아, 왼발로 해. 재우, 그렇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도 돼. 재우, 더 올라가도 돼. 저 연호 가야지, 연호 가야지.
좋아.
아!
아, 연어, 연어.
누가 넣었어? 연호가?
어, 잘했어.
컨트롤 놓치지 마, 컨트롤 놓치지 마. 그렇지.
안 들어갔어?
응.
아, 재우야, 재우야. 내가 자신 있게 거기서 백패스 안 돼. 재우야, 재우야. 거기 붙어 있잖아. 그렇게 백패스 하는 거 아니야. 네가 갖고 나가는 게 더 나아.
패스하지 말랬더니 쟤 또 패스했지.
자, 가운데도 모여서, 모여서, 모여서 플레이. 자, 연호랑 민성이 벌려주고. 자, 그렇지, 민성이 밀리지 마. 재우, 재우, 다 서 있기만, 서 있기만, 서 있기만.
좋아, 해봐. 좋아.
빨리 끝까지!
야.
연우 안 내려오지 또 연우! 연우 안 내려올 거야. 아까 그렇게 얘기한 선생님이. 연우야, 보고 있는 게 아니야. 네가 가야 되는 거야.
쟤 자기 봤어?
응?
쟤 자기 봐?
재우 잘했어.
지금 봐봐. 재우가 지금 뺏었는데도 고치고 나오잖아. 힘들단 말이야. 네가 나와서 해줘야 돼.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거기 들어. 민성이 안 올 거야! 그렇지, 잘했어. 연우 좋았어.
그렇지. 좋아.
잘했어, 잘했어. 플레이 좋았어.
오, 멋지다.
연우 가야지, 연우 가야지, 연우 끝까지, 끝까지.
슛!
그렇지.
아, 좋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영이 좋아. 또 내려와, 또 자기 자리가, 자기 자리가. 컨트롤, 컨트롤.
붙어, 그치? 잘했어.
컨트롤, 컨트롤하고, 컨트롤하고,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너무 급해.
너무 많이 뛰었어요. 힘 빠지네. 오, 연우 좋아.
연우야, 자, 좋아, 좋아. 민성아, 민성아. 앞에 서 있을 때 자세 낮춰줘야지. 너무 서 있잖아. 못 따라가. 민성아, 자세 낮추고 있다 따라가는 거야.
여기 3학년 팀 아니에요?
밀리지 마, 밀리지 마, 연우 밀리지 마.
너 기억 안 나니? 아니고.
그렇지, 연우 좋아, 연우 좋아. 잘 내려왔어.
경기 중에
쟤네들 눈이. <laughs> 좋아. <laughs> 오, 잘한다.
잘하지, 쟤 주워.
좋아, 좋아. 아웃 시키든지 해결해야지. 그냥 놔두고 오면 안 돼.
야.
민성, 뭐야, 거기서?
조심해야 돼. 건영이도 이게 가을 목이라.
민성아, 자세가 너무 높아, 지금. 더 낮춰.
이야, 쟤는.
재우야, 재우야, 재우야. 붙어줘야 되는 거야. 너무 떨어져 있어, 지금.
잘하고 있어.
자, 연우 가야지. 연우 가서 있어.
연호 잘한다.
좋아. 자, 준현이 받으려는데 준현이 계속 안 받아. 민성이 서 있어. 왜 안 움직여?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건영이도 올라와도 돼. 그렇지, 더 올라와도 돼. 못 돌아서게 해. 좋아, 잘했어.
끝까지 끝까지 건이 끝까지.
좋아.
그렇지, 연호 연호.
오, 연호. 오, 역시 연호 많이 좋아졌어.
이게 왜 저래? 좋아, 잘했어.
제가 잘하고 있어.
자, 진현이 받으랬지. 건영이 뒤에 있고. 연호, 라인도 올라가. 라인 더 저쪽으로도 올라가. 연호야! 사이드 올라가. 연호가 아니. 건영아, 저 연호야, 보고해, 보고. 너무 급해. 자, 민성이 뭐 하고 있어? 민성아! 나와, 빨리 나와봐.
좀만 오빠 앞으로 나가자.
지금 가운데로 갔지. 가운데 누가 막아야 돼? 진현이가 너가 왼쪽
공 찬다고 찼는데. 근데 어쨌든
그러면 가운데 공 잡은 사람 누가 막아야 돼? 근데 저렇게 하고 있어.
어우 야. 야, 고의로 한 거 아니야?
봐.
공 찬 거야.
해야 돼.
너무 살벌한 거 아니야?
왜 뭐라 그랬는데?
너도 똑같이 해, 그러면.
누가?
제가
아니 학미가 서서
자, 진현이 안 받아! 민성이 가서 올라가!
근데 그냥 거기 멀리서 앉아 있어.
우영아! 진현이가 받게 해줘야지.
제가 슈팅이 좋구나.
괜찮아. 자, 재우야. 재우가 사이드를 봐야 되고, 건영아! 너가 너무 처져, 지금 계속. 좀 더 올라와. 자, 뒤에 빼고. 자. 재우 빨리 붙어줘야지. 재우야. 슈팅할 수 있는 공간을 주면 안 돼.
건영아, 건영아, 건영아. 너 드리블 해도 되고 너무 앞으로만 간다. 더 사이드 주고 다시 또 패스 받고.
아직은 애들이 초반이라 그런가 봐, 우리 애들이.
자, 진영이 더 올라가도 돼. 저기 컨트롤 해봐. 자, 재호 빨리 올라가, 재호 빨리 올라가, 재호 빨리 올라가야지.
빨리 붙어.
컨트롤부터, 컨트롤부터, 고개 들고, 고개 들고.
그치, 그치.
나. 민성아, 민성아, 진현아, 진현아. 좀 내려와 주라. 수비할 때. 알았어? 진현아, 재영 같은 거 네가 컨트롤, 진현아. 컨트롤 해야 돼. 헤딩 넘기고 이런 거 하지 마. 니 볼 만들란 말이야. 더 올라가 봐. 제 앞에 서 있어. 제 앞에 서 있어. 건영이가 여기 앞에 서 있고.
근데 왜 재호 왜 재호는
재호가, 재호 왜 이렇게 내려오니? 재호 왜 이렇게 내려오니?
가! 아.
빨리 빨리 연호 빨리 가, 빨리 가, 연호 빨리, 연호 가야 돼, 연호가, 연호가.
가!
야, 우리 후보 좀 뒤로. 야, 우리 친구들 좀 뒤로 좀 다칠 것 같다.
좋아, 연호!
진현아, 드리블 더해.
야, 서준아. 현우 뒤로 오자. 니네 다치겠다.
진현아, 드리블 더 해도 돼. 자, 앞에 서 있기만 해, 서 있기만 해, 서 있기만 해.
한 칸만 뒤로 여기까지. 여기까지.
니네 다쳐, 다쳐.
오케이, 거기, 거기. 오케이.
자, 건영이가 가져야지. 재호가 마크하고.
축구팀에 있으면 왜냐면 오리발을
오, 좋아!
연호, 야. 올라온다, 연호가 올라와. 맞아. 오리발 끼고 어떤 사람은 보면 커다란 이건 뒤에 북 메고 어떤 사람은 도넛 쪽에 넣고 어떤 사람은 북치기 등등.
민성아, 공이 오면 네가 컨트롤 하려고 너무 서 있어 지금. 자신 있게.
그냥 책이 꼬이고 책이 거기면 뒤에 딱 막고 있으면 근데 책 골키퍼라도 딱 한 번 세게 슛을 만약에 달려가지고 딱 때렸는데 그 책이 너무 계속 골 넣고
자, 건영이가 벌려.
아니야, 퍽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안 일어나.
건영아, 봐, 봐. 자, 재호, 진현이 안 움직여. 내가 받으려고 움직여야지.
점프.
큐티버가 축구하면 좋다. 그 축구공을 잡아가지고 엄청 빨리 달려가지고
야, 지금 못 살아.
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볼 보고, 볼 보고, 볼, 김성희 볼 보고.
나 물 다 먹었어.
너 부르지 마. 너 엄마 바빠. 되게 꽝꽝 얼었지. 바깥에 꺼내놔야 돼.
물.
좀 기다려봐, 잠깐만.
뭐야?
너희들이 와서 마셔. 마시지 말고.
따라가야 따라가야지. 건영이도 가야 돼, 건영이 가야 돼.
들어갔어?
응. 아, 잘한다, 얘들.
진현, 내려봐.
재우야, 자신 있게 해.
얘한테 주라고 하고 나
웨일즈 화이팅!
나도 게토레이 초록색 나 줘. 나 줘.
자, 진현이가 내려오고 건영이가 올라가.
게토레이 초록색 봐봐.
더 압박해줘, 압박해줘.
게토레이 초록색. 게토레이 초록색 말고 난 게토레이. 아빠.
내려, 재우야, 재우야.
얘네는 무조건 슈팅 날리네.
아빠 잘 받아.
응, 응, 응,
기회만 되면, 그지? 멀리서도.
응.
근데 우리들은 그런 거 별로 없잖아.
싫어. 아니 나 안 마셔.
그럴 찬스가 잘 안 나오지.
진현아, 더 올라와.
잠깐만.
연우야, 우영아, 우영이 앞에 쟤 보고. 쟤 앞에 서줘.
아, 여기 게토레이.
건영이야, 건영이가 네 뒤에보다 앞에 있어야 돼.
저 먹어주세요.
더 미리 움직이라고, 연우야.
벌써는 아니야.
너 뒤에 아무도 없어 지금.
저기 안에 게토레이 3개 맞아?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연우. 빨리 내려.
초록색.
미리 움직이라. 연우야, 11번 앞에 있어.
3개.
11번 앞에.
내가 한 개 다 먹을래. 내가 한 개 다 먹을래. 하나는 진짜 하나는 진짜 4학년이야.
자, 진현이가 차고 재우야 나와 또.
슈팅은 아니라고.
예, 자, 재우 봐, 재우 봐, 재우 봐.
목소리도 4학년.
왜 이러는 거야? 너 미리 내려와. 미리 내려. 연우야, 얘 앞에 서줘야 돼. 네가 나를 빨리 빨리 내려와 돼. 너 봐, 네 앞에 안 서니까 지금 우는 거 못 봤잖아, 계속. 자, 앞에 서, 앞에 서. 또 얘 앞에 서, 얘 앞에 서.
잘한다 우영이. 그래 그래.
제가 뒤에 봐야 돼, 뒤에 봐야 돼, 재호 뒤에 봐야 돼. 진영이 가.
던져볼까? 야, 저 사람이 지구본을 딱 던져, 커다란 지구본을 던져서
너 드리블 해. 민성아 뺏겼어도 나와야지. 왜 가만히 서 있어? 진영이 가야지, 진영이 가야지. 진현아, 진현아, 진현아. 네가 갔어야지. 왜 뭐 하고 있어? 재호야, 너 벌리고. 너 재호가 벌려. 진영이가 해.
이게
그렇지. 왜 완전 들어갔네.
지구가 만약에 우리는 아주 조그만한
권영이도 조금 자, 시작해.
조그만한 지구.
야, 붙어, 붙어. 연호 붙어, 너 붙어.
살고 있어. 그 사람이
자, 가운데 봐. 재호 따라가, 재호 따라가, 재호 따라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우리가 돌아가?
야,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자신 있게 해.
엄청나게 빨리 돌아가. 우리 하룻밤 딱 갔는데 24시간에
재호가 빨리 벌려. 재호 뒤에.
그래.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빨리 돌아서.
민성아, 선생님 얘기하는 게 이거야. 제 앞에 서줘야 돼, 빨리 와서. 못 봤잖아, 패스를. 연호도 마찬가지고 빨리 지금 여기 11번 앞에 서야 된단 말이야, 너.
이렇게 하고 있어.
또 해. 그렇지, 해. 해봐. 자, 권영이 받으려고 움직여야지. 자, 진영이 봐도 돼. 진영이 봐도 돼. 그렇지, 또 들어가. 그렇지, 좋아, 좋아. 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좋아, 좋아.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네가 고개 들고 해봐. 그렇지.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건영아, 건영아. 더 좌우로 움직이면서 드리블해. 왜 볼 잡아놓고 거기서만, 제자리에서만 드리블하면 끝나잖아, 지금. 더 움직여.
충남 초등.
민성아, 패스 부르고. 민성아, 볼 오면 패스 불러.
저건 총알을 쳤어.
자, 진영이 올라가줘.
야, 연호. 좋아, 안 밀려.
밀자, 밀자, 밀자.
그렇지, 재호야, 해, 빨리.
가, 또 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잘했어, 잘했어. 또, 또, 또.
자, 지연, 아, 급하게 하지 말고, 운영이. 민성이 빨리 올라가야지! 건영이 안 움직여, 너 안 내려와! 건영아, 너네 안 움직여, 지금? 안 뛸 거야? 똑똑똑똑똑똑똑. 자, 몸싸움 밀리지 말고, 밀리지 말고.
김지현 잘하고 있어. 밀리지 마. 빨리 막아.
야, 드리블 돼도 돼, 드리블 돼도 돼. 야, 드리블도 해도 돼, 지현아. 뺏겨도 되니까 좀 자신 있게 해. 연우 안 내려와! 고개 들어. 그렇지, good pass, good pass.
좋아, 연우다. 재우야.
자, 나 내 들어와.
끝났어?
응.